다빈이가 태어나고 나는 생각했다. 언젠가 내가 이 녀석을 떠나게 된다면 나는 무엇을 남겨줄 수 있을까? 그렇게 나는 다빈이에게 물려줄 유산을 쌓기 시작했다. 예전 우리 부모님이 그랬듯 앨범을 만들어주고 있다. 다빈이가 태어난 날부터 아빠 품을 떠나는 날까지 만들어줄 사진 앨범. 그리고 내가 어릴 때 썼던 일기를 물려주었다. 덕분에 다빈이도 꾸준히 일기를 쓰고 있다. 언젠가 다빈이가 자식을 낳게 된다면 이 일기들을 또 물려주지 않을까? 다빈이가 어릴 때부터 아빠에게 써준 편지와 그림들, 고사리 같은 손으로 쓰고 그렸던 편지들과 그림들을 열심히 모으고 있다. 그리고 십 년째 꾸준히 쓰고 있는 육아일기, 다빈이와 아빠의 인생이 담긴 자서전이랄까? 아이를 키우며 가장으로서 느끼고 있는 많은 감정들을 글로 풀어가고 있다. 그리고 제일 힘들지만 우리 가족의 제일 큰 재산, 우리 가족의 세상살이를 기록하고 있는 영상들. 아빠가 만들고 있는 돈으로 살 수 없는 큰 유산. 여러분들은 자식에게 어떤 유산을 남기고 싶나요?